하루 1분, 여러분의 운명이 바뀝니다. 안녕하세요. 1분 풍수입니다. 오늘은 거울풍수 4편 마지막에서 잠시 언급했던 풍수팔괘와 오행의 상관관계에 관해 설명드리려 합니다. 동양 철학의 대표적인 자연관이자 에너지 이론이라 할 수 있는 음양오행은 우주의 존재와 변화를 탐구하고 그에 관해 설명하는 세계관이자 5개의 강력한 힘입니다. 우주는 기본적으로 음과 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음양이 현실에 작용하는 모습이 바로 목화토금수, 즉 오행입니다. 예를 들어 목은 큰 나무처럼 양적인 목이 있고 음지식물처럼 음적인 목이 있습니다. 화는 태양처럼 강렬한 양화가 있고 촛불처럼 여린 음화가 있습니다. 토는 거대한 산과 같은 양토, 그리고 평평한 땅이나 습지 같은 음토도 있습니다. 금은 바위나 무쇠 같은 단단한 양금과 금과 은처럼 무른 은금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는 바다와 같은 양적인 물이 있고 가랑비나 이슬 같은 음적인 물이 있죠. 이처럼 오행에 편재한 음양의 조화를 통해 우주 만물이 만들어지고 사라지고 생하고 극하는 등의 에너지 작용이 일어나는 것을 설명하고자 하는 것이 음양오행 이론입니다. 음양오행이 우주의 기본 원리라는 말이 조금 애매하다면 이를 컴퓨터에 빗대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컴퓨터는 0과 1이라는 숫자로 모든 것을 표현합니다. 현실과 거의 같은 고화질 영상도 실상은 0과 1의 조합에 불과하죠. 그러니 0과 1은 음과 양에, 고화질 영상은 오행결합의 결과물에 각각 비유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 속 가상세계의 이진법이 현실의 음양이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물론 완벽한 비유라고는 할 수 없지만 하나의 이해의 틀로 받아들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듯 우주의 생성 변화 원리가 음양오행의 원리이니 음양오행이 바뀌면 현실과 미래의 삶이 변하게 됩니다. 0과 1의 조합과 변경을 통해 화면에 보이는 영상을 바꿀 수 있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우리가 내일 만들어갈 현실은 결국 음양오행이 좌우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주의 작용원리입니다. 하루 1분, 여러분의 인생이 풍요로워집니다.